여러분, 히트작은 계속 나오는데 주가는 왜 제자리일까요? 우리나라 게임계의 챔피언 넷마블, 이 회사에 숨겨진 아주 흥미로운 투자 퍼즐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자, 시작부터 이 숫자 한번 보시죠. 41.4%. 이게 뭐냐면요. 증권사에서 분석한 넷마블의 주가 상승 여력이에요. 지금보다 이만큼은 더 오를 수 있다, 뭐 그런 뜻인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실제로 한 증권사 리포트를 보면 투자 의견은 매수를 그대로 유지했고요. 목표 주가는 86,000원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주가랑 비교해보면 와, 이거 정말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바로 여기서 오늘의 핵심 질문이 나오는 거죠. 아니, 전망은 이렇게나 밝은데 도대체 왜 시장은 넷마블의 가치를 제대로 쳐주지 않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넷마블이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그 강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최고의 히트작 제조기잖아요. 넷마블의 진짜 힘은요, 그냥 게임을 잘 만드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시장에 내놓고 성공시키는 능력, 바로 퍼블리싱 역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최근에 나온 히트작들만 봐도 바로 알 수 있죠.
이걸 숫자로 보면 차이가 더 확실해져요. 넷마블의 히트율 무려 46%입니다. 다른 경쟁사들이 0%, 그러니까 하나도 성공 못 시키고 있을 때 넷마블은 게임 2개 내놓으면 거의 하나는 터뜨렸다는 얘기예요. 이건 뭐 거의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더 놀라운 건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최근 성적만 떼놓고 보면요. 와, 출시한 게임 4개 중에 3개를 성공시켰어요. 히트율이 75%까지 올라간 거죠. 말 그대로 지금 감이 완전히 물이 올랐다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데 왜 주가는 계속 그 모양이었을까요? 이제 이 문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단기 성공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그러니까요. 히트율이 이렇게나 높은데 시장은 왜 계속 망설이고 있을까요? 대체 이유가 뭘까요?
증권사 리포트의 분석은 딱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바로 신작 게임들의 수명이 너무 짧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넷마블의 히트작들이 마치 폭죽처럼 빵 하고 화려하게 터지긴 하는데 너무 금방 식어버렸다는 거죠. 이런 단기적인 성공만 계속 반복되니까 시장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뢰를 주지 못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저평가의 고리를 끊어낼 방법은 없을까요? 그 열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메가히트. 네, 해결책은 아주 명확해요. 지금까지의 짧은 성공 패턴을 깨버리고 한번 출시하면 아주 오랫동안 사랑받으면서 꾸준하게 돈을 벌어다주는 그런 진짜 빅히트 게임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만이 시장의 평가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인 거죠. 과연 넷마블에게 그럴 능력이 있을까요? 앞으로 나올 게임들 라인업을 보면 기대감이 슬슬 생깁니다. 장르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7개의 대죄나 왕좌의 게임처럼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대작 IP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거든요. 이 중에서 한 방이 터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는 배경에는요, 넷마블이 우리나라에서 게임 개발자를 가장 많이 보유한 회사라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막강한 개발 인력이 메가 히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할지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과연 기회가 있을까요? 현재 주가와 증권사 목표 주가를 다시 한번 보세요. 이 둘 사이에 벌어진 이 커다란 간격, 바로 이 공간에 넷마블 투자의 핵심 기회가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전망이 그냥 희망 회로만 돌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재무 예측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매출은 꾸준히 성장하고요. 특히 영업이익에 주목해야 합니다. 2025년에는 거의 2배 가까이 뛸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이게 바로 신작 성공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숫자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넷마블에 대한 투자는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하고 다양한 신작 라인업이 과거의 단기 히트 패턴을 깨고 마침내 시장의 판도를 바꿀 메가 히트를 터뜨려줄 거라는 기대감에 투자하는 것이죠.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과연 넷마블의 이 화려한 신작 라인업은 시장의 냉정한 평가를 뒤집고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릴 만한 바로 그 한 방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